퀘스트 깰 수 있는 거는 막 빨리빨리 많이 깨줘 이제. 그리고 이번 달 안에는 3차 하지 않을까요? 그래도 65까지 꽤 빠르게 올려가지고. 과연! 아, 전민 가져갑니다. 오리알콘 2개, 사파이어 2개, 그리고 광석, 아다만티움 2개. 찰리 중사부터 만나고 브라보 하사 왔다갔다 해야 되네. 이것도 신점 10%도 준다고 하거든요. 906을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돼. 갔다가 찰리 중사 가면 과연 어떤 걸 받을까? 병장님 과연 무엇을 받을 것인가? 제발 제발 신점 가자. 빠바. 오! 일단 10%예요. 신점 10%면 한번 볼까요? 신점이면 200만원이고요. 신이속 10%면 16만 메소입니다. 거의 10배. 10배가 <laughs> 넘지. 3, 2, 1, Yes! 짜짜짜짜! 신점 가져갑니다. <laughs> 바로 팔아. 바로 팔아. 바로 팔아. 뼈만 훈남보다 돈을 더 잘 벌고 있어 지금 이게. 오케이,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골숲 자리 사서 장공이나 뭐 이브링즈나 이런 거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. 시프 계획은 섀도우까지 찍는 게 목표죠. 일단은 네, 목표인데 그게 가능할지는 사실 열심히 키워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일단 재밌습니다 나름. 골숲이 싸가지고 부담이 없어. 근데 이제 차벌 파밍은 사실 나는 방송할 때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골숲에서 어차피 솔풀 해도 괜찮으니까 골숲 파밍하면 나름 그 아이템 떴을 때 기분도 좋을 것 같고. 가보겠습니다. 골숲이 요즘 인기 없냐고요? 아니요, 골숲 자리가 없어요. 근데 비싸지 않을 뿐이에요. 그리고 골숲에서 파티 사냥하는 것보다 이제 경험치적으로는 확실히 차벌이 훨씬 좋습니다. 이게 hitbox가 커가지고 사냥하기가 너무 편해. 그냥 <laughs> 점프하고 그냥 들이대면 바로 맞으니까 나는 이런 분위기가 좋단 말이야. 확실히 혼자 사냥하는 게 편해. 근데 차벌에서 혼자 사냥하기에는 뭐 기대할 수 있는 아이템이 없다 보니까 재미가 없어. 그래서 골숲에서 종종 와가지고 사냥해봤는데 경험치적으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차벌이 확실히 좋아요. 어우, 짱 많아, 짱 많아, 짱 많아. 사이다 없어도 두 방 나오네요. 네, 버프템 안 먹을게요. 아, 그리고 제 스공은 1100입니다. 1100. 시프 하시는 분들 이제 스공 한번 참고하시고 확 두 방 나오면 그냥 솔풀 하셔도 무난무난 할 것 같아요. 아이템 같은 경우는 그냥 평범합니다.
86헤타에 07 노목 정도? 이것만 아시면 되잖아요. 그쵸? 골숲에서 뭘 먹어본 적이 없어. 그래서 당분간 뭐 시프 방송은 골숲에서 계속 하지 않을까. 레벨업은 차벌에서 하고 저 혼자 부스 쓰는 그날까지죠 진짜. 그래도 열심히 키워볼게요. 레벨이 이거는 빨리빨리 오르잖아. 지금 그 뉴비분들이 느끼기에는 안 올라서 힘들 구간이긴 하거든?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나는 이제 142 넘어간 상태에서 쩔을 받아도 막 5%밖에 안 오르니까 지금 나는 솔풀만 해도 막 몇십 퍼씩 오르는 게 난 지금 너무 행복해. 솔직히 말하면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지. <laughs> 약간 면역이 돼 있어. 안 좋은 상황에서 많은 것들을 겪다 보니까 경험치적으로도 막 안 좋은 데서 사냥을 많이 해서 그런지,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힘들다고 하는 포인트들을 나는 잘 못 느끼겠어. 아, 레벨이 너무 안 올라요. 안 오를 수 있죠. <laughs> 아, 오징어 너무 지겨워요. 아, 그래요? 오징어 되게 잘 오르는데. <laughs> 100만씩 이제 난파선에서 먹다가 오징어 가면 완전 나는 와 진짜 개 잘 오른다. 약간 사람들이 쩔 디톡스를 좀 하긴 해야 돼. 그러니까 파티 사냥 디톡스를 좀 하면서 메이플을 즐겨야지, 너무 쩔 사냥만 하잖아. 그러면 어딜 가든 안 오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게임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 메이플을. 형님들 쩔 디톡스 좀 하세요 진짜로. 어느 사냥터를 가든 만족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쩔 디톡스를 권장 해드립니다. 저도 본캐 6.25 부캐 키울 때 너무 재밌었음. <laughs> 나의 작은 시프가 언제 이렇게 컸대. <laughs> 저 이게 방송 못할 때 한두 시간씩 진짜 꾸준히 하고 있어요. 경쿠 오늘 쓸 것도 다 썼어. 네. 아, 느낌 좋아요. 아이템이 나오는 것 때문에 느낌 좋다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새로운 사냥터에서 솔풀을 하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설레요. 아, 예? <laughs> 아, 진짜? <laughs> 아, 시프를 키우면서 제 영상을 보게 됐다고? 시프 영상 나만 힘든가 하고 찾아봤다가, 아, 힘들어요. <laughs> 이말. 그러니까 내가 물론 이게 지겹고 힘든 길일 수 있는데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발전돼가는 모습 보니까 은근 재밌는 것 같아 지금. 그러니까 쓸 수 있는 스킬이 많잖아. 표도 같은 경우는 솔직히 럭세 아니면 없단 말이야. 럭세를 보조해주는 스킬? 뭐 풀점도 그렇고 셰파도 그냥 딜이 좀 더 세지는 이제 이펙트적인 부분들이 달라지는 거, 그런 게 좀 오 나이스 이렇게 되는데, 애초에 시프는 그나마 쓰는 스킬이 점점 달라지는 것 때문에 조금 그게 약간 순환이 되는 것 같아. 약간 지루함이 조금 덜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. 렙 몇 정도 되는지 궁금합니다. 이게 지금 시프가 제가 저도 얼핏 들은 건데 저도 동의하다고 생각하는 말 중에 하나가, 시프는 어차피 두 방이야. 어차피 두 방. 두 방 한 방이에요. 일단 와서 한 마리부터 잡아보시는 게 베스트입니다. 그러니까 시프는 어차피 두 방이니까 두 방이 나오는 사냥터다 그러면 피격 데미지 보고 내가 이 피격 데미지면 물약값이 감당이 되겠다 싶으면 그냥 솔풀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그거는 본인 기준을 잘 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두 방에서 HP 물약이 얼마나 더 나가는지 그거를 좀 더 판단하시는 게 베스트일 것 같아요.
이맹님 저분 너무 슬픈데 와이프 밥 준비하러 간다. 에이, 뭐 슬픈 거야. 당연한 거지. 난 이미 다 해놨지. 와이프가 먹을 밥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. 불쌍한 게 아닙니다. 저 이맹님 와이프분도 형수님도 밥 안 해놨다고 뭐라고 하신 분은 아닐 거야. 근데 이맹님이 메이플을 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명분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밥을 해야 되는 거야. 뭔지 알겠어? 유부남이나 여자친구가 있고 그런 사람들은 다 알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게임을 하기 위한 명분을 만드는 거야. 내가 이 정도까지는 다 했다. No pain no gain. 맞아, 그거야. 어쩔 수가 없어. 저 와이프는 제가 이제 방송하는 것도 다 허락해주고 게임하는 거 진짜 뭐라고 터치 안 하거든요. 나 혼자 게임하고 즐기는 게 너무 나는 혼자 미안한 거야. 그러니까 밥도 하고 와이프 눈에 이제 집안에서 좀 거슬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 좀 한 번 더 확인하는 것 뿐이지 불쌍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. 그 이맹님이나 저 보고 이제 배우세요. 알겠죠? 맞아, 밥 해줘야 주말 작품도 가고 그러긴 하죠. <laughs> 시켜 먹더라도 밥은 되어 있어요. 아, 그리고 형님들 그 쌀 중에 맛있는 쌀이 따로 있습니다. 수향미 맛있습니다. 수향미. 고시히카리를 내가 먹어봤거든? 수향미를 먹다가 고시히카리로 먹었다가 아, 수향미가 개맛있는 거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. 다시 돌아왔어요. 수향미 맛있어요. 진짜로. 밥이 반짝반짝 빛납니다. 밥 다 되고 보온 돼가지고 밥통 열어가지고 밥 저을 때 쌀알이 주걱을 통해서 느껴지는 촉감이 달라요. 빛깔도 다르고. 진짜 맛있어요. 한번 해보고 진짜. 형 광고 들어온 거야? <laughs> 아니 5천달이 유튜버한테 무슨 광고가 들어오냐. 메이플 하는데 쌀 광고가 들어온다고? 아니야. 이거 진짜 찐으로 맛있어서 얘기하는 거야. <laughs> 왜 메이플 쌀 먹이니까 쌀 광고가 들어오지? <laughs> 미친 사람이냐고. <laughs> 아니야, 그런 거 아니야. <laughs> 쌀. 이 영상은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진짜 쌀 광고면 <laughs> 내가 광고한다. 얼마나 먹었는지. 제가 설렁설렁 사냥해가지고 그냥 뭐 이것보단 더 먹지. 골수 경험치 다시 한번 보면 1시간 사냥해가지고 30만 정도를 먹고 흑자 8만원 정도가 나옵니다. 그러면 사실 개쌉 이득이죠. 스공은 이제 1100인데 1100 아니더라도 골렘의 숲 와가지고 두 방 컷 나면 그냥 사냥해도 무난할 것 같아요. 파초 주세요. 훈남님, 네? 네? 아, 골수 보실 분? 네네, 오세요. 그냥 오셈. <laughs> 레벨업 69 가져갑니다. 3차까지 한 걸음! 3차까지 한 걸음. 먼저 갑니다. 오케이. 어벤져로 싹 밀어버리고 싶다, 진짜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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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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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공 가져갑니다! Yes! <laughs> 오케이, 첫날부터 장공 가져갑니다. 우후! 와, 나이스. 미쳤다. 와, 쉣! 후, 후. 감사합니다. 내가 1층 밀고 있었네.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시지. 아이고, 어떡해요. <laughs> 뽀찌 줘. 아, 뽀찌 드려야지. 뽀찌 드려야지. 제가 택배로 보내놓겠습니다. <laughs> 와, 장공을 먹네요. 와, 씨. 생애 네 번째 장공이에요. 기히모띠. 와, 장공 350이야. 미쳤다리, 미쳤다리. 오호! 100 진일갑주 바지 가져갑니다. 좋은데요? 아, 대금 청구. 아, 대금 청구로 했네. 죄송해요. <laughs> 매소를 청구할 뻔했네. 죄송해요. 오케이. 그리고 장공을 한번 팔아볼까요? 빨리빨리. 오늘 첫 사냥인데 완전 개이득 받네.